뭉기야, 어디 있느냐? 내가 왔다.
여기 근처에 있었다, 여기 근처. 녹색 핑 근처.
친구야, 왜 깝친 거냐? 넌 무슨 자신감으로
머리에 한 발 박았다. 권총이지만.
我操，这是他妈是个外国人，这是个外国人。
나한테 까불 거냐? You Chinese? You can speak English?
Hello,
Hello? Oh, thank you.
hello, hello，
저 앞에 있다. 상자 앞에 몽기야.
You'll be my friend. Hey, friend.
这里
바로
Take this.
是，
친구를 사귀어버렸다.
Take. Take.
他 是外国的，外国的，他是外国的。
Take my. Hey, you take this.
그러니까 노란 ping 쪽에.
오케이, 오케이.
No? Why?
나 너 뒤에 있네, 생각해보니까. 야, 방금 퀵드로 탄창이 우리 모두를 살렸다.
Go go go！
밑으로 내려간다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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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。
형, 그쪽으로 간다. 이쪽, 노란 ping, 노란 ping 둘.
어, 팔각정 뒤에.
Oh my god, you Chinese?